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일요일 오후 중에 남해안과 동해안 먼바다에 풍랑 예비특보가 발효되겠지만 다행히 일요일 밤중에 해제되겠습니다. 다만 하늘의 기분은 영 좋지 않네요. 전해역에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가 치겠고 남해안과 제주도에 짙은 해무가 유입되겠습니다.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예상 밖의 일이네요. 서해안은 물결이 높아 나쁨 지수 들어온 곳이 있겠습니다. 게다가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부는 포인트들이 드문드문 있겠는데요. 해황도 들쭉날쭉한데 중조기에 접어들어 대상 어종의 폭이 넓겠습니다. 여러모로 변수와 변덕이 많은 날이 예상됩니다. 권역별로 알아보시죠. 서해안 나쁨 들어온 포인트는 파고 1m 이상으로 높게 일겠습니다. 게다가 국화도는 바람도 강하게 불겠는데요. 초속 11m 세기를 보이겠습니다. 조음 들어온 하조도는 해황 안정적이고 돌돔과의 물때가 아주 좋으니 하조도로 방문해 보시죠. 남해안 거문도는 바람 초속 10m로 다른 포인트에 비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부산 남부는 물결 0.9m에 바람 초속 9m 세기로 안전하게 낚시 즐기기에 아주 좋은 조건은 아닌데요. 구명조끼와 낚시화 등 안전장비 잘 갖추시고 낚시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후포 역시 바람이 초속 11m 세기가 되겠습니다. 뱅에돔을 낚아올리기에 물때 나쁘지 않고 17도의 수온은 어류들의 활성을 높여주겠습니다. 바람의 진행 방향을 집중적으로 고려해 캐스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제주 연안 역시 지수 긍정적이나 성산포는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게다가 제주도는 오전 중에 해무가 짙게 낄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이른 아침에 낚시하시는 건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